코카콜라입니다. 네, 이거 어, 죄송합니다. 이거 앞에 보이시는 게 준비물인데 오늘은 이거 몰드 실리콘 점토 몰드 찍는 거 그 복제하는 거 있잖아요. 그릇 같은 거. 제일 먼저 준비물은 아이클레이. 전 이천오백 원에 샀어요. 그리고 색깔은 상관없고요. 그리고 소다. 근데 왠지 어... 이 편까지 갈 수도 있어요. 이 편까지. 왜냐면 저 카메라 기능이 너무 짧거든요. 찍을 수 있는 게. 이거. 저는 소다. 소다하고 통, 속기통, 그 다음 되게 복잡해요, 방법이 근데. 아, 핸드크림 전 이걸로 했고요. 그리고 목공풀. 아, 저 이거 진짜 더러운데요. 양해 부탁드려요. 좀 거슬리시겠지만. 어, 휘핑크림 만들다가 굳어가지고 이게 <laughs> 묻었어요. 아, 그리고 섞을 것도 필요해요. 섞을 것. 섞을 것이랑 물 필요해요. 네, 그러면 먼저 시작해보겠습니다. 네, 먼저 이거 통에 물을 담아주시는데요. 이게 아이클레이를 먼저 담고 물을 맞추면 비율이 좀 이상해지시기 때문에 전 이만큼은 담았고요. 아이클레이는 약간 양을 비슷하게? 비슷한 것보다 좀 더 많이. 뭐라고 해야 되지? 한번 봐주세요. 음, 한 잠시만요. 이 정도. 이 정도? 뭉치면 이 정도. 네, 그리고 여기다가 완벽히 녹여주시는데요. 저는 비율 이렇게 했고요. 뭐, 물을 아이클레이의 반 정도? 그 정도 해주세요. 그리고 완벽히 섞어주세요. 저 이거 그 완벽하게 녹인 건 아닌데요. 아마도 지금 엄청 힘들게 녹이시고 있을 것 같은데 이거 따뜻한 물로 하면 잘 돼요. 네, 섞어 오겠습니다. 아, 네, 완벽히 섞어 왔는데요. 제가 이거 바탕이 좀 이전 동영상이랑 완전 다를 텐데 제가 지금 이거 깔개를 깔아가지고 그렇거든요. 깔개 깔면 되게 편해요. 투명 깔개. 이렇게 섞었으면 이제 소다를 넣어주세요. 잠시만요. 아마 지금 이 편까지 갈 것 같은데. 네, 일단 이 편에서 보겠습니다.